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현장 소장님이 칠십이 넘으셨어요. 앞에 공투를 타고 계셔요. 아, 간단하게 인터뷰를 했는데 잘 말씀을 잘 안 하셔요. 아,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 넘었지? 아니, <laughs> 아, 소장님, 아, 근데 뭐 장비를 타세요? 뭐 장비 요즘 기사가 있니? 내가 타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투덜투덜 대면서, 그리고 저보고, 아, 저도 이렇게 경력이 좀 높다 보니까 제가, 어, 이거 지, 지른 거는 이거 물 관리 한 다음에 해야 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야, 잔소리 하지 마. 너 저기 그냥 빨리 상체 하나 해보니까 아무튼, 아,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어, 추진력이 강한 소장님? 어, 독불장군 소장님? 아무튼 연세가 칠십 넘으셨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아, 고목이잖아. 고목은 안 꺾여요. 저희들 젊은 사람들은 뭐 흔들흔들 갈대처럼 흔들리지만, 아, 그것도 아닌가? 아무튼간에, 어, 소장님이, 어, 엄청 강하신데요. 그리고, 아, 경력을 좀 알아맞혀봐요. 제가 봤을 때는 젊은 분이 이 정도 탔다면 한, 한 육 개월 정도 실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끄떡끄떡 하거든요. 엄청 끄떡끄떡 하면서 <laughs> 그래도 일이 돼요. 그리고, 어, 덤프에 갖다 놓으면은 스테바도 보시고, 그리고 여와서 이제 수로 텁하기도 하시는데, 아, 제가 이걸, 이걸 물, 물을 막고서 하자 그랬거든요. 저쪽에 막고서 하면은, 아, 근데 자꾸, 아, 이 토목을 아시는 건지 모르시는 건지. 그래서 한, 한마디 했거든요. 아우, 저 소장님, 이렇게 하면은 이거 나중에 집 질 때 이거 뻘은 써먹을 수가 없다. 몇 년 가도 이 뻘이, 그리고 질땅이거든. 질땅을 곤죽을 만들면은, 아, 야, 잔소리 하지 마. 그냥 짜, 그냥 시키는 거나. 그러니까 아무튼 주관이 엄청 강하세요. 그래서, 아, 나이 든 분들은 다 그런가? 아닌가? 아무튼 저희들 세계에서 그런 얘기 하잖아. 꼰대라고 막 얘기하는데, 저희들도 젊은 친구들한테 꼰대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런 어른들, 저희들보다 아무래도 한 이십 년 이상 되신 형님들은 아버지 뻘이죠. 아버지 뻘인데, 아, 이렇게, 어, 노가다 계통에 잔뼈가 굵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칠십 넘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은퇴하시거든요. 그리고 반장님급들도 이렇게 아무래도 뭐 삽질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은퇴를 한단 말이에요. 아무리, 아무리 반장님들이 웬만한 저 지저분한 일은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소장님급이라면은 뭐 측량을 하거나 뭐 이렇게 레벨 찍거나 그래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연세가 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감각이라든가 모든 게 좀 딸리다 보니까 대부분 소장님급도 다 육십 대에서 거의 끝나고, 반장님급도 한 육십 대 끝나는데 칠십 대까지 갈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땐 굴삭기 기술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정리합니다. 감사합니다.